안녕하세요. 친절한 박소장입니다. 추석 지나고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그러고 나니까 진짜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어요. 정말 다행이고 <laughs> 너무 여름에 덥고 힘들었어가지고 진짜 가을이 온 것 같아요. 또 금방 겨울이 오겠죠? <laughs> 저는 지금 출근 중이고요. 애기 등원시키고 이제 사무실 가고 있고 지금 여덟 시 오십 분 정도 되는 시간이고, 오늘 분양권 전매했던 거 명의 변경하면서 잔금 있어가지고 그 일정이 오전 열 시 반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사무실 가서 서류 챙길 거 챙기고 한 번 더 뭐 검토할 거 있는지 최종 검토하고, 은행 가서 중도금 대출 승계 작업하고 건설사로 넘어가서 최종적으로 명의 변경 진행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분양권 전매는 끝나게 됩니다. 오늘은 분양권 잔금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오전에 그거 끝내고 나면 이제 다른 고객님들 주말에 안내 일정 한 번 더 체크해야 되고, 그 전에 상담했던 고객님들 문의 주신 물건이나 찾으시는 물건 조금 더 검토해보고 추가 상담하고 어, 미팅하고 이렇게 하면 오늘은 일정이 끝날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랑하고 낮에 햇살은 뜨겁고 해가지고 자켓을 꺼냈는데 가을 옷이 제일 예쁘잖아요. 봄, 가을 짧은 기간에 입을 수 있는 옷을 최대한 좀 많이 꺼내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상가가 이제 거의 다 지어져 가고 있거든요. 상가가 이제 거의 다 지어져 가지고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는 준공이 될 것 같고, 빨리 준공돼서 사무실도 오픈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사무실로 이동해 볼게요. 어제 이사한다고 출근을 못했더니 택배가 엄청 많네요. 아, 저 아이폰 시켰거든요. 아이폰도 잘 와 있고 오늘 잔금만 잘 치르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이사할 때 저희 집에 거의 메인 짐이 시스템 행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시스템 행거 그 설치해 주시는 분한테 연락해서 이전을 했었는데, 그거 진짜 어제 너무 속상한 마음에 맥주를 한잔 하고 잤더니 몰골이 많이 안 나네요.
일단 뭐 그렇게 돼버린 건 어쩔 수 없고, 여러분도 만약에 시스템 행거를 사용하고 계신데 이사를 하셔야 된다고 하면 돈이 좀 드는 것 같아도 그냥 사람을 부르시는 게 정신 건강적으로도 몸도 마음도 편합니다. 소장님 통화돼요? 소장님, 우리 오늘 대상 백이동 잔금인데 어제 그 지연 소장님한테 자료 같은 거 받으셨어요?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봬요. 오전에 사무실에서 처리해야 될 일들 처리하고 이제 명의 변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는 명의 변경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동별로 중도금 대출을 담당을 하는 은행 지점이 다 틀리거든요.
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소지 구간입니다.
오늘 명의 변경하는 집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을 담당하는 지점이 부산에 있어요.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
그래서 이제 원래대로 하면 사실 부산에 가서 중도금 대출 승계를 먼저 받고 또 창원에 있는 건설사로 와가지고 명의 변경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인데, 부산 쪽 직원분이 창원 지점으로 와주셔서 중도금 대출 승계 작업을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창원에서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좀 짜잘한 일정 예약이나 스케줄 확인 같은 게 사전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잘 체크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삼백 미터 앞 중앙도로 사십 방면 직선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에 있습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시간도 조금 일찍 도착해서 먼저 대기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다녀오겠습니다. 중도금 대출 승계 절차는 잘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건설사 가서 분양권 명의 변경까지만 하면 오늘 이제 명의 변경 절차가 다 끝나게 됩니다. 명의 변경하는 아파트가 대상공원 힐스테이트거든요. 힐스테이트 창원 더 퍼스트라고 창원병원 뒤쪽으로 해가지고 대상공원 땅 안에 지어진 아파트인데 세대수도 많고 신축 대형이 많아가지고 되게 인기가 많은 아파트예요. 대상공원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명의 변경하는 사무실이 현장 사무소 안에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서 대상공원 현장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짜자잔! 여기가 대상공원 힐스테이트 현장이고요. 여기 옆에 보면 이렇게 사무실이 있어서 여기서 명의 변경 진행할 거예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저 이제 퇴근합니다. 지금 다섯 시 반이고요. 아까 명의 변경 다 끝내고 사무실 들어와서 오늘 명의 변경하는 시간이 조금 길었어가지고 그 사이에 뭐 고객님들 전화 온 거 응대 마저 못한 거 응대 다 하고 물건도 찾아드리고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또 시간이 훅 지나가서 일단 아이 하원시키러 가고 있고 집에 가서 애 먼저 재우고 나서 나머지 일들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물건 접수된 것도 아직 정리 못한 게 좀 있고, 그리고 고객님들이 이렇게 보고 싶다고 하시는 뭐 집이나 상가나 이런 게 아직 좀 일정 조율이 안 된 게 몇 군데 있어가지고 집에 가서 마저 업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엄청 쌀쌀하고 낮에는 되게 덥고 막 날씨가 좀 그래서 일교차 클 때 감기 걸리 쉽잖아요. 컨디션 안 좋으면 본인한테만 손해니까 뭐 겉옷 같은 거 꼭 항상 챙겨서 다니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